사랑하는 어린이들, 또 성도님 여러분, 오늘은 대림절 둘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어떤 절기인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기도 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대림절 특별히 네 가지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지난 첫 주에는 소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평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평화는 싸움이 없는 것을 말하죠. 여러분 집에서 이렇게 형과 동생 또 언니와 동생 이렇게 놀다가 보면은 다투기도 하지 않습니까? 뭐 때문에 주로 다툽니까? 이거 내 거야, 내 거. 내 장난감이야, 내 학용품이야, 뭐 이러면서 다투게 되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 둘째도 날마다 큐티 적용할 때 오늘은 동생과 싸우지 않겠습니다. 사이좋게 지내겠습니다. 뭐 그렇게 적용을 많이 하거든요. 네. 이것이 평화롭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네. 싸우지 않고 잘 지내는 것. 하지만 진짜 평화는 겉모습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무서운 호랑이 또 늑대와 한 방에 있을 때 호랑이는 어떻습니까? 배가 고프면 늘 이렇게 먹잇감을 찾아서 이렇게 노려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직전에 잠시 배부른 상태를 유지하고 있을 때 그때 평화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호랑이가 언제든지 어흥 하고 잡아먹을 수만 있다면 그것은 평화가 아니라 숨막히는 긴장 속 아니겠습니까? 호랑이와 한 방에 있는 것 자체가 공포일 거예요. 얼마나 긴장이 되겠습니까? 오늘 읽은 이사야 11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메시아 왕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진짜 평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평화는 겉으로만 조용하고 참고 잠잠하게 눌러있는 그런 평화가 아니라 모두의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어떤 무서운 본성까지도 완전히 뒤바꿔버리는 근본적인 평화를 말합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일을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1절 말씀을 한번 다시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아멘. 옛날 이스라엘에는 여러분 왕이 있는데 가장 위대한 왕 누굽니까? 우리 학생 여러분 누구예요?
네, 다윗. 네, 다윗. 다윗 왕이죠. 그런데 다윗의 후손들은 점점 나쁜 짓 하나님께 거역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마치 넘어져서 베어져 버린 그루터기와 같은 신세처럼 힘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이새는 다윗 왕의 아버지잖아요. 이 말씀은 다윗의 집안에서 아무것도 아닌 그루터기 속에서 오히려 새싹을 돋아나게 하실 것이다. 나무를 베어버렸기 때문에 이제 힘을 잃어버렸잖아요. 생명을 잃어버렸잖아요. 그런데 바로 그곳에서 다시 싹을 틔우겠다 말씀하십니다. 그 싹이 누구신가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여러분 온 세상이 와! 큰 왕이 오셨다 이렇게 환영했습니까? 아니죠. 어디에서 태어나셨습니까? 낮은, 작고 낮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이 작은 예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릴 진짜 왕으로 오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작고 약하지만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 작은 왕은 어떤 분일까요? 2절을 보면 여호와의 영이 가득하다고 이야기해요. 지혜의 영, 총명의 영, 모략의 영, 재능의 영, 지식의 영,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 이 왕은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고 가장 공평하고 또 가장 강한 왕이라는 뜻이에요. 3, 4절 말씀 한번 보세요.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않으신대요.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도 않으신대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기 쉽습니다. 들리는 대로 또 비판하기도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신대요. 세상의 재판관은 증거도 다 수집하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그렇게 판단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평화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님은 사람의 겉모습으로 또는 소문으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평화가 왜 깨질까요? 평화가 깨지는 첫 번째 이유는 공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힘이 센 사람이 힘이 약한 사람을 괴롭혔을 때 어떤 게 공평할까요? 힘이 센 사람을 어떤 벌을 해야 되잖아요. 부당하게 힘을 행사했으면. 그런데 힘이 세다고 봐주고 넘어가고 이러면 공평이 깨지는 거죠. 공평이 깨지는 순간 평화도 깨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달라요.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정직으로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왕은 세상에서 가장 공평하신 분입니다. 이 공평은 바로 평화의 첫 번째 조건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진정 평화를 원한다면 먼저 공의의 하나님을 모셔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공의의 하나님을 닮아 우리도 공의를 추구하고 또 정직하게 행동해야 돼요. 이 공평한 왕이 다스리시는 나라는 어떤 모습일지 6절과 8절을 보면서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산대요. 그리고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인대요. 여러분, 어린이들 한번 대답해 볼까요? 이리가 뭘 잡아먹나요? 여기 어린이들, 어른 목소리가 나는 어린이들이 <laughs> 많이 있는데요. 네, 이리가 뭘 잡아먹습니까? 네, 양을 잡아먹어요, 양을. 그래요. 표범이 또 누구를 잡아먹나요? 염소를 또 잡아먹는다고 나와요. 하지만 평화의 나라에서는 이 늑대가 어린 양과 함께 있어도 그냥 같이 잠을 잔대요. 맹수인 사자가 고기를 먹지 않고 어떻게 해요? 풀을 뜯어 먹는데요. 여러분, 가장 신기한 장면은 그 뒤에 나오는 8절에 나옵니다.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해도 물지 않는데요. 우리 어제 도윤이가 퇴원을 해서 이제 집으로 왔습니다. 이보배 집사님 아들이. 그런데 이 젖 먹는 아이가 독사 굴에 이렇게 손을 집어넣으면 깜짝 놀라서 얼른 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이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해도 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독사는 원래 태어날 때부터 독을 갖고 태어나잖아요. 근데 그 본성이 어떻게 된 거예요? 완전히 바뀐 거예요. 손을 넣어도 물지 않는데요. 본성이 바뀐 겁니다. 단순한 동물 이야기가 아니에요. 무섭고 힘이 강한 사람이 힘이 연약하고 약한 사람, 서로 잡아먹지 않고 서로 친구가 되어주고 도와주고 함께 해 나아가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곳에는 폭력이 없고요, 질투가 없고요, 싸움이 사라진다고 해요. 우리 가정에 여전히 갈등 속에, 날마다 그냥 갈등 속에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 가정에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됩니다.
우리 공동체에 여전히 갈등이 이렇게 폭발하고 있고 여전히 판단하고 있고 그러면 아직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은 거예요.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이 자리 잡고 있다면 아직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은 거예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됩니다. 어떻게 이런 놀라운 평화가 그런데 가능해질까요? 9절에 그 비밀이 있는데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평화가 가득한 나라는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온 세상에 강물로 뒤덮은 것처럼 바닷물처럼 가득 차는 것처럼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가득한 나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지 우리 혜윤자매가 간증한 것처럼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처럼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배워가고 깨달아지게 되는 것, 바로 거기가 평화가 임하는 나라인 줄 믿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신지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더 이상 미워하지 않고 또 싸우지 않게 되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늑대와 같은 마음, 또 독사와 같은 나쁜 욕심이 사라지게 되고 예수님을 닮아 친절을 베풀고 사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두 번째 조건이에요. 우리는 지금도 이 평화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미워했던 친구에게 먼저 화해의 손을 내미는 용기가 필요해요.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공평하게 행동하려고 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 공동체가, 우리 가정이 늑대와 양이 공존하지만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가 함께 있지만 서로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평화를 가져오신 왕을 오늘 대림절에 기다리고 있어요. 이 왕은 10절처럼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입니다. 이 기치는 모든 나라와 백성들이 깃발이 올라가서 보잖아요. 멀리서도 바라볼 수 있잖아요. 아, 저기가 우리가 가야 될 곳이구나. 아, 저곳을 우리가 늘 바라봐야 되는 곳이구나. 그렇게 주님의 기치를 올리셨을 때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알아보고 따라가게 만드는 평화의 깃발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 깃발을 늘 바라보아야 합니다. 늘 주님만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놀라운 평화의 왕국을 보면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이리와 양이 친구가 되는 평화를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우리가 미움과 욕심이라는 죄에 갇혀 있을 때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는 두터운 담이 있었어요. 이 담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평화가 없었어요. 이웃과도 평화가 깨졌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자신의 몸을 던지시고 찢으셔서 자신의 피를 흘리심으로 미움과 불공평의 담을 완전히 허물어 드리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그는, 예수님은 우리의 평화이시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자신이 바로 평화의 왕이십니다. 평화의 근원이세요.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평화의 떡과 평화의 잔을 이 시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떡과 잔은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서로 친구가 되어 하나가 되었다는 약속의 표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성찬을 받으면서 늑대와 양이 함께 살 수 있게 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이 평화를 세상에 전하는 작은 평화의 싹들이 되기로 결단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을 통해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는 평화의 나라가 이 땅에 점점 넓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비와 평화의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 참된 평화가 무엇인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이리 같은 탐심과 독사 같은 미움의 본성을 고백합니다. 공의와 성실로 다스리시는 주님의 영이 저에게 강림하셔서 겉모습이나 소문이 아닌 마음의 중심으로 사람과 세상을 판단하는 공평함을 배우게 하옵소서. 오늘 저희가 주님의 성찬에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몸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심으로 하나님과 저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시고 저희에게 참된 삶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떡과 잔을 나눌 때 저희 모두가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고 또한 저희 이웃과 하나 되어 늑대와 양이 함께하는 평화의 공동체를 지금 여기에서 이루어가는 증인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